안녕하세요. 총괄이자 이아리 역을 맡은 천명입니다. 제가 팀 모집을 하고 있고요. 본론을 먼저 말하자면 일단 나이는 11살부터 15살까지, 나이는 당연 속이면 안 되고요. 작가 썸네일, 더빙, 편집, 일러 이런 5가지 분야가 있고요. 1차는 1대1 톡에서, 2차는 디스코드에서, 1차는 옵챗에서, 2차는 디스코드에서 하는데 작가를 하고 싶다면 3차에 면접을 보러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아리 다리는 공석이고 현민, 수정, 수형, 규리, 지산, 핑크, 율서, 재현, 유화, 채화, 자유는 비공석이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제부터 직업을 다래가 말해요.
하이요, 전 도엘더빙팀의 부총괄이자 홍달의 역인 하일입니다. 뭐 앞에서 다 설명해버려서 내 분량 없어져서 진짜하고 사실 지금 새벽인데 쓸데없는 TMI지만 제가 새벽 6시에 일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잠이 안 와가지고 그냥 밤새써요. 근데 나가야 돼요. <laughs> 네, 어떻게든 분량을 채우겠다는 제 욕심의 결정체라 하겠습니다. 무튼 많은 신청 부탁하겠습니다.